어떻게 영어를 공부하는 것이 좋은지 영어 학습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영어 학습법을 단어, 숙어, 문법, 해석의 4개 영역으로 나누고 그 중에 숙어 학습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숙어를 정복하기 위해서는 숙어를 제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영어 원리의 중요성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영어의 원리가 왜 중요한가입니다. 대답은 영어 원어민들이 갖고 있는 언어 감각을 갖게 합니다. 입니다. 영어의 원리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각각의 표현들에 대해 원어민들이 가지고 있는 감각을 말합니다. 대부분의 원어민들 스스로는 아마도 본인들이 그러한 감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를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한국 사람이 한국어에 대한 원어민으로서의 감각을 가지고 있지만 막상 우리는 그것을 설명할 수 없는 것과 비슷합니다. 영어의 원리를 제대로 배워서 영어 원어민들에게 있는 바로 그 감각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원어민의 감각이 왜 중요한가입니다. 대답은 영어 공부에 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생전 처음 보는 표현들도 이해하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입니다. 원어민의 감각을 갖게 되면 영어 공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일단 영어 표현들이 보는 순간 이해되기 때문에 암기해야 할 양이 엄청나게 줄어듭니다. 동시에 생전 처음 보는 표현들도 원어민의 감각을 가지고 있으면 거의 정확하게 그 의미를 추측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 이상으로 중요한 것은 원어민의 감각을 갖지 못하면 결국 아무리 영어 공부를 해도 더 이상 영어 실력이 향상되지 않는 어떤 벽 같은 것에 부딪히게 됩니다. 따라서 영어 공부를 위해 원어민의 감각은 매우 중요합니다. 영어 원리의 기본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영어 원리의 기본 요소들에는 어떤 것이 있나입니다. 대답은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에는 다의어와 기능어가 있습니다. 입니다. 영어의 기본 원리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먼저 알아야 할 것들은 바로 다의어와 기능어입니다. 먼저 다의어는 말 그대로 뜻을 많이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get, take와 같이 다른 단어와 결합되어 다양한 의미로 쓰이는 다의어의 의미에 대해 잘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기능어란 전치사, 접속사, 그리고 일부 부사들처럼 그것 자체의 의미도 중요하지만 다른 단어와 결합해 다양한 표현을 만들어내는 단어들을 말합니다. 이 기능어들이야말로 영어 원리의 핵심 요소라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기능어의 의미를 제대로 공부하는 것이 왜 어려운가입니다. 대답은 의미가 많고 명확하지 않으며 상황에 따라 다르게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입니다. 영어의 원리를 제대로 알기 위해 기능어가 매우 중요하지만 기능어의 의미를 제대로 공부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의미도 많고 한국어와 의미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 의미를 정확하게, 정확하게 알기 어려우며 여러 문장들에서 상황에 따라 다르게 쓰여서 기능어의 의미를 한 번에 이해하는 것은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더욱 신기한 것은 다른 단어들은 암기가 잘 되는데 이상하게 기능어의 의미는 잘 암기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기능어를 담당하는 뇌의 영역이 따로 있다고도 하던데 아무튼 그래서 그런지 기능어는 정말 암기하기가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숙어의 이해에 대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